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큐티 당숙이에요. 얘들아, 요즘 큐티하기 딱 좋은 날씨지 않아? 야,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과 아침에 큐티할 수 있는 시간까지 생각해보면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같지 않아요? 오늘 말씀에서도 놀라운 선물이 있었어요. 베드로 형님이 고넬료 집에 모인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갑자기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큐티할 때도 사실은 매일 하나님께서 선물을 받는 시간인 거예요. 베드로 형님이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이처럼 오늘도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이 복음을 전해야 할까? 우리가 전해야 해요. 적용 질문이에요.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